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자동차를 사랑하는 분들을 위해 특별한 리뷰로 찾아왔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차량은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팔리는 SUV 중 하나이자 이천이십육 년형으로 완전히 새롭게 진화한 토요타 알에이브이포입니다. 특히 독일 시장을 중심으로 한 글로벌 사양을 기준으로 디자인부터 실내, 주행 성능, 그리고 가격 경쟁력까지 하나하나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토요타 RAV4 위 외관은 이전 세대보다 훨씬 더 강인하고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는 대형 그릴과 날카롭게 다듬어진 엘이디 헤드램프가 조화를 이루며 독일 소비자들이 선호하는 스포티하면서도 절제된 디자인 감각을 잘 반영하고 있습니다. 보닛 라인은 더욱 입체적으로 바뀌어 에스유브이다운 존재감을 강조하고 측면에서는 각진 휠 아치와 새롭게 디자인된 알로이 휠이 안정적인 자세를 만들어줍니다. 후면부 역시 슬림한 엘이디 테일램프와 넓은 테일게이트 디자인으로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천이십육 알에이브이포는 도심에서도 고속도로에서도 그리고 가벼운 오프로드에서도 잘 어울리는 균형 잡힌 외관을 보여줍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가장 먼저 느껴지는 것은 한층 더 고급스러워진 분위기입니다. 토요타는 이번 세대에서 소재 선택에 특히 신경을 쓴 모습입니다. 대시보드와 도어 트림에는 부드러운 소프트 터치 소재가 사용되었고 독일 시장을 겨냥한 모델답게 마감 품질이 매우 탄탄합니다. 중앙에는 대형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가 자리 잡고 있으며 최신 토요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되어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합니다. 디지털 계기판 역시 시인성이 뛰어나고 주행 정보와 내비게이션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공간 활용성 또한 알에이브이포의 강점입니다. 앞좌석과 뒷좌석 모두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을 제공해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동급 SUV 중에서도 상위 수준으로 가족 여행이나 레저 활동에 필요한 짐을 충분히 실을 수 있습니다. 뒷좌석을 폴딩하면 더욱 넓은 적재 공간이 확보되어 실용성이 크게 향상됩니다. 또한 다양한 수납 공간과 유에스비 포트, 무선 충전 기능 등 일상에서 유용한 편의 사양도 풍부하게 제공됩니다. 주행 성능 면에서도 이천이십육 토요타 알에이브이포는 인상적인 변화를 보여줍니다. 독일 시장 기준으로는 최신 가솔린 엔진과 하이브리드, 그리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옵션이 제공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본 가솔린 엔진은 부드러운 가속과 안정적인 주행 감각을 제공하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비 효율과 정숙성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특히 유럽 소비자들에게 인기가 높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전기 모드 주행 시 조용하고 친환경적인 주행이 가능해 도심 운전에 매우 적합합니다. 서스펜션 세팅은 독일 아우토반과 다양한 도로 환경을 고려해 안정성과 승차감을 균형 있게 맞췄습니다. 고속 주행 시에도 차체가 흔들림 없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며 코너링에서도 SUV 치고는 상당히 탄탄한 느낌을 줍니다.
스티어링 반응은 정확하고 자연스러워 운전자가 차를 쉽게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또한 최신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가 기본으로 탑재되어 Adaptive Cruise Control, 차로 유지 보조, 긴급 제동 시스템 등 다양한 첨단 안전 기능을 제공합니다. 가격 측면에서 이천이십육 토요타 알에이브이포는 여전히 높은 경쟁력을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독일 시장 기준으로 기본 모델은 합리적인 가격대에서 시작하며 하이브리드 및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옵션에 따라 가격이 상승하지만 연비 절감과 유지비 측면에서 충분한 가치를 제공합니다. 경쟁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 알에이브이포는 내구성과 신뢰성, 그리고 높은 잔존 가치까지 고려하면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이천이십육 토요타 알에이브이포는 디자인, 실내 품질, 주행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전반적으로 균형 잡힌 에스유브이입니다. 독일을 포함한 유럽 시장에서 왜 이 차량이 꾸준히 사랑받는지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모델이며 도심과 장거리 주행, 가족용 차량까지 모두 만족시키는 올라운더 에스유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리뷰가 여러분의 차량 선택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소식과 자세한 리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